갑자기 생긴 목돈 혹은 지금까지 차근차근 모으면서 불어난 자산을 이제 조금 더 제대로 굴리고 싶은 생각이 지금 드셨나요? 그러니 목돈 굴리기 위한 방법을 찾다가 결국 이 영상까지 클릭하시게 되었을 것 같은데요. 딱 한 가지 우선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목돈이 생겼으니 안전하게 예금에 넣어둬야지 생각하셨다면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단지 보관하는 것뿐이니 돈이 굴러가는 게 아니라 멈춰있는 것이니까요. 목돈을 예금에 넣는다. 정말 이득일까? 이미 많은 예금 상품 알아보셨죠? 아마 대부분이 1년 금리가 3% 되었을 겁니다. 이 말은 1억을 1년을 예치하더라도 이자가 200만원 후반대 남짓이라는 얘기죠. 5천만 원을 1년 예치한다면 100만원 겨우 넘는 돈을 이자로 1년 후 수령할 수 있는데요. 1년 동안 큰 돈을 은행에 묶어두는 것에 비해서 과연 효율적인 수익이라 할 수 있을까요? 1억이나 예치하였지만 한 달로 치면 약 20만 원가량의 수익을 받는 것이 정말 만족스러우실까요? 물론 원금은 100% 보장이 되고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목돈 굴리기라는 단어와는 사실 맞지 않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10년 전에 1억을 투자했다면, 반대로 10년 전에 1억을 투자했다면, 비트코인에 투자했다면 약 300배가 넘는 수익을, 엔비디아나 테슬라와 같은 성장주에 투자했다면 200배가 넘는 수익을 거머쥘 수 있으셨을 텐데요. 여러분이 지닌 목돈을 어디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같은 돈이지만 미래 가치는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사실. 10년은 너무 길지 않냐고요? 그렇다면 1년 단위로만 생각하더라도 미국 주식의 경우 상승률에 제한이 없는데요. 하루에도 몇십 프로가 아니 몇백 프로가 오르고 있는 현재 증시에서 1년을 기다려야 3%가 겨우 오르는 예적금에만 돈을 묶어두는 것이 과연 정말 옳은 선택일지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이 목적이라면 투자를 시작해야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목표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에 무조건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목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목돈 굴리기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남들보다 빠르게 자산을 늘려가고 싶으시다면 지금이라도 여러 투자 방법을 살펴보시고 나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리는 것인데요. 쉽게는 주식도 방법이 될 수 있고 현재 트럼프의 당선이 유력해지면서 다시 한번 반등 기세를 높이고 있는 비트코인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ETF 투자를 통해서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내거나 혹은 매일매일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해외 선물 투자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나에게 맞는 투자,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어떠한 방법이든 중요한 것은 결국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제대로 목돈 굴리기를 하는 것, 통장에 잠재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돈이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는 그저 통장 잔고가 늘어나면 좋았습니다. 그러다 투자를 하면 돈이 더 늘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고 끊임없이 공부하여 현재는 이렇게 전업 투자자가 되었는데요. 국내 주식, 해외 선물 투자, 누가 뭐라 해도 결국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단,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돈을 벌 수 있기에 그것을 알고 싶은 분들은 아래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부터 해외 선물 투자까지 어느 곳보다 실시간 재료 있는 종목과 타점 공유드리는 무료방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